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자자예요. 오늘은 신춘문예 당선소설 세 번째 문화일보 함께 보실 건데요. 오늘도 저는 이 책을 읽고 후기를 전달해 드린다는 점 한번 알아보시고요. 오늘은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시간, 유영은 작가님이 작성해 주셨어요. 이 작품이 굉장히 좋아서 기억에 남고요. 정말 재밌게 읽었던 당선작 중에 하나예요. 한국의 디즈니랜드라 너무 환상적이고 재밌지 않나요? 조카 리지를 사랑하는 화자인 나는 술을 좋아하고요. 그렇다고 나쁘거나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면 그저 술을 좋아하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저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조안의 영혼을 디즈니랜드에서 봤다는 것 뿐이죠. 삼촌에게 조안을 봤다고 말하니까 함께 다음날 디즈니랜드에 재방문하게 돼요. 하지만 조안을 봤다는 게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저 영혼을 본 거거든요. 삼촌한테 그 얘기는 살짝 빼놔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되게 환상적으로 보이잖아요. 디즈니랜드는 한국에 없지만 한국에 있다고 설정을 해주셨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벌어진 일들은 그렇게 환상적이고 너무 아름다운 얘기는 아니에요. 언니의 이혼, 조카를 돌보는 나, 사기를 당한 교회 사람들, 조안을 믿었던 삼촌과 우리 엄마. 이렇게 네 가지만 보면은 전혀 환상적이고 재밌고 아름답지도 않죠. 조안은 필리핀 사람이었고 사람들이 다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선생님이 맞긴 했거든요. 하지만 그 후에 사기를 친 이후에는 땡땡년이라고 불리게 되죠. 그렇게 여러 사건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났어요. 책 속이 아닌 현실이 더 끔찍하고 찌질하기에 이 소설만 봤을 때는 웃으면서 넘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소설을 읽었을 때는 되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넘어가더라고요. 조안을 찾아 나선 디즈니랜드에서 당연히 조안을 만날 수는 없었죠. 왜냐면 그 전에 영혼을 봤던 거잖아요. 삼촌과 디즈니랜드로 가게 되면서 이 가족에게도 구멍이 있잖아요. 뭐 마음속 구멍이라든지 아니면 혹시 결핍이 있겠죠. 그 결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어쩌면 이 디즈니랜드로 가게 된 게 이 구멍을 막는, 결핍을 막는 임시 방편이 되기도 해요. 이 임시 방편은 나중에 다시 바람이 통해서 마음이 시리겠지만 가족이 가진, 가족이 갖고 있는 구멍은 상처가 아니라 어쩌면 그저 생활 기스, 흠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소설에도 가족마다 상처가 있고 결핍이 있어요. 하지만 가족이 상처를 받은 걸 평생 안고 가진 않잖아요. 이 가족이 상처가 있더라도 이건 시간이 지나면 아물기도 하고 아니면 그저 흉터를 갖게 되니까요. 이게 우리 사람마다 다 있고 생활 기스 혹은 흠집처럼 갖고 있는 거예요. 그저 이 흠집을 디즈니랜드를 통해서 이 디즈니랜드라는 환상 속 공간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소설이 너무 완벽하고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던 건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이 시간 자체는 너무 환상적이고 아름답지만 화자가 처한 현실은 전혀 아름답거나 재밌지 않다는 거죠. 누구나 아름답거나 재밌지 않은 일들을 안고 살아가지만 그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점도 보여주고 있어요. 뭐 사람들이 이혼도 하고 사기도 당하지만 그게 인생에서 지나가는 흠집일 뿐이지 나를 대변하는 건 아닐 테니까요. 저는 이 소설도 너무 즐겁고 재밌게 읽었고요. 이 공간을 창조해내는 거나 삼촌과 조카가 함께 바라보고 있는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시간이 외롭지만은 않아 보였어요. 더불어 화자인 내가 조카 리지를 데리고 이렇게 디즈니랜드를 가고 삼촌의 조카인 내가 다시 디즈니랜드를 가게 되죠. 이 가족 간의 연계와 관계성도 저는 너무 잘 짜여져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조카라는 단어가 나에게도 되고 리지에게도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 이 지점을 너무 재밌게 잘 읽었고요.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시간, 유영은 작가님의 다음 작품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춘문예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시간 문화일보 당선작도 함께 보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